고혈압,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어, 주변을 둘러보면은 이제 흔한 병이 됐습니다. 이 고혈압이 어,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별로 없던 병인데 현대 문명이 어, 발달하면서 쉽게 많이 생긴 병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온골요법에서 말하는 이 고혈압은 바로 족주 체질 구별법에서 보듯이 가장 발이 따뜻한 사람들 중에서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걸리는 것도 본태성 고혈압 구십오 퍼센트가 본태성 고혈압, 본래 태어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혈압 환자들은 식욕이 왕성해서 먹는 것을, 먹는 것을 보면 지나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고혈압 환자들이 바로 병을 고치기가 힘든 것입니다. 이 고혈압 약은 바로 굳어가는, 굳어가는 피를 굳지 못하게 하는 약입니다. 따라서 굳지 않다 보니까 우리는 술과 과로와 피로를 계속 식생활 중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고혈압 약을 끊으면 그때 위험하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식욕으로 인해서 과로와 피로로 인해서 우리 몸은 막히고 막히고 막혀 있습니다. 어느 날 어, 고혈압에 걸리시는 분이 어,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다가 쓰러졌다는 소리를 뉴스에서 접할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가 영하 오 도 이상 되었을 때라고 기억이 됩니다. 온몸에 혈관 속에 기름이 많은 분들이 고혈압 환자입니다. 그래서 고혈압과 고지혈, 콜레스테롤, 이것은 발이 따뜻한 사람들이 달고 다니는 병입니다. 얼마나 심하냐 안 심하냐 정도의 차이입니다. 바로 기름이 굳어가는 병, 그것이 고혈압입니다. 그리고 이 식욕이 왕성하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서, 절제할 수가 없어서 그게 바로 불치병처럼 되어가는 거고, 고혈압을 그 해결하는 수많은 방법들이 바로 유기농이라든가 자연생활을 하고 그런 것들이 노력에 의해서 된다는 것을 보면 쉽게 고혈압을 이해할 것입니다. 이 고혈압도 결국은 혈액순환입니다. 길이 막힌 겁니다. 근데 이때 아무도 지금까지 뼛속이 차가워져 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더 망가지는 방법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온골요법에서 말하는 뼛속에 막힌 기름을 녹일 때 혈액순환은 좋아지고 고혈압이 더 병명으로부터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고혈압의 특징 하나, 발이 따뜻하면 체온이 따뜻하고, 체온이 따뜻한 사람은 문명의 이기 속에서 시원하고 찬물, 찬 생활을 즐긴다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고혈압 환자가 해야 될 것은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혈압은 바로 시원하고 찬물을 먹는 사람들 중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차가워져가는 뼛속을 알면 고혈압 예방하는 방법, 그리고 어, 푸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